경비지도사 자격시험을 대비한 경비업법 과목의 기출문제 풀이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벌써 아홉 번째 시간이네요. 이번 시간에는 청원경찰비 등에 관한 아, 단원을 학습하겠습니다. 이 단원에서는 청원경찰비와 그리고 또 청원경찰의 복제, 무기 등에 관련된 사항이 출제가 됩니다. 자, 기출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사 회 출제된 문제고요. 첫 번째 문제는 청원경찰 법령상 청원경찰의 봉급 산정의 기준이 되는 경력에 산입이 되지 않는 것은 하는 부분입니다. 청원경찰의 급여, 봉급을 산정하는 데 있어서 뭐 과거에 관련된 경력이 있으면은 그것을 인정을 해 주라라는 내용이겠네요. 거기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. 어, 청원경찰의 보수 산정에 관해서 그 배치된 사업장의 취업규칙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은 다음 내용이, 다음 경력이 있으면은 경력에 산입을 해줘야 된다. 산입이라는 말은 그 셈해 넣으라라는 뜻입니다. 자, 첫 번째, 청원경찰로 근무한 경력이, 과거 경력이 있으면은 그 경력을 인정을 해주라는 뜻이고요. 군이나 또는 의무경찰에서 복무한 경력이 있으면은 역시 인정을 해주라. 그 밖에 수위, 감시, 뭐 경비원 또는 청원경찰하고 유사한 직무에 종사하던 사람이 해당 사업장의 청원주에 의해서 청원경찰로 임용이 되었다면은 그 종사한 경력을 인정을 해주라라는 규정이 있고, 그리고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은 네 번째입니다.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근무하는 청원경찰에 대해서는 그 기관에서 상근으로 근무한 경력, 상근 잘 아시죠? 뭐 날마다 출근을 해서 근무하는 일을 말합니다. 이런 것들이 청원경찰 보수를 산정하는 데 있어서 경력으로 인정을 해주라고 규정한 내용들인데요. 볼까요? 청원경찰로 근무한 경력 맞지요? 그리고 군 또는 의무경찰로 복무한 경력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. 수위, 경비원, 감시원 또는 그 밖에 청원경찰과 비슷한 직무에 종사하던 사람이 해당 사업장의 청원주에 의해서 청원경찰로 임용된 경우에는 그 직무에 종사한 경력까지 산입을 해줘야 하는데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국가기관 또는 공공단체에서 근무하던 청원경찰에 대해서는 국가기관 또는 공공단체에서 비상근, 비상근으로 근무한 경력까지 쳐주라라는 내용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상근을 비상근이라는 단어로 변형한 수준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잘못된 답이기 때문에 답은 사 번으로 정할 수가 있고요. 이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이십삼 회 출제가 되었고요.
청원경찰 법령상 청원경찰의 복제, 복제는 복장, 제복 뭐 이런 내용이죠. 복제에 관한 어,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. 자, 청원경찰의 기동모와 기동복의 색상은 진한 청색으로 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 단어는 좀 세밀하게 내용이 어려운 것 같지는 않지만은 정확하게 암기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청원경찰의 복제는 제복, 장구, 부속물로 나누고요. 제복에는 정모, 기동모, 근무복 등 옷 종류가 되고, 그리고 기동화, 방한화 등 신발 종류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장구가 무엇이냐? 장구가 정해진 것은 네 가지예요. 허리띠, 경찰봉, 호루라기, 포승. 포승은 이 죄인을 이렇게 묶는 밧줄을 말합니다. 그리고 부속물로는 모자, 표장, 그리고 가슴 표장, 휘장, 계급장, 넥타이핀, 단추와 장갑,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 다 출제가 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청원경찰은 평상시 근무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정모, 근무복, 단화, 호루라기, 경찰봉, 포승까지 모두 착용하거나 휴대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, 청원경찰이 그 배치지의 특수성 등으로 특수복장을 착용할 필요가 있을 때는 누구한테? 시도경찰청장한테 승인을 받아서 특수복장을 착용하게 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 있어요. 내용이 좀 이렇게 그 세세한 부분까지 많아서 어, 자세히 좀 살펴보셔야 되는 문제이고요. 이 중에서 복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제 방금 했던 색깔에 대한 부분은 이제 정해졌고요. 두 번째, 청원경찰은 평상근무 중에는 정모, 근무복, 단화, 호루라기를 착용하거나 휴대하고 경찰봉하고 포승은 휴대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지문은 잘못된 지문이죠. 모두 휴대하거나 착용을 해야 됩니다. 청원경찰이 그 배치지의 특수성으로 인해서 특수복장으로 착용할 필요가 있을 때는 누구한테 승인을 받아야 돼요. 누구의 승인? 관할 경찰서장이 아니고 시도경찰청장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청원경찰의 장구의 종류는 경찰봉, 호루라기, 수갑이 아니고 뭐 허리띠가 들어가죠. 허리띠, 그리고 포승 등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구분을 해야 됩니다. 아주 뭐 세세하고 세밀한 부분까지 출제가 되고 있네요. 잘 암기를 해 두셔야 되는 부분이고, 여기서 옳은 문장은 일 번에 해당이 되므로 답을 정할 수 있습니다. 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. 청원경찰 법령상 무기관리 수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무기에 관해서는 우리가 경비업법상의 특수경비원하고 청원경찰의 어떤 무기관리 수칙을 잘 숙지를 해야 되는데요. 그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. 특히 여기서 이제 불출, 내주는 어떤 그 실탄의 어떤 그 수량에 대한 규정이 있습니다. 소총의 탄약은 한 정당 열다섯 발, 그리고 권총의 탄약은 한 정당 일곱 발 내로 출납을 한다라는 규정을 숙지를 해 두시고, 어, 보기의 지문을 좀 살펴볼게요. 무기관리 수칙에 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무기고와 탄약고에는 이중잠금장치하고 열쇠는 관리 책임자가 보관하고 근무시간 이후에는 숙직 책임자에게 인계한다. 옳은 표현이고요. 소총의 탄약은 한 정당 몇 발이요? 열다섯 발. 권총은 몇 발이요? 일곱 발. 이내로 출납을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청원경찰법이든 어, 경비업법이든 뭔가 수치, 숫자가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문제의 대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을 잘 참조를 해 주셔야겠어요. 자, 이 중에 이제 네 번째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. 네 번째 문제. 청원경찰 법령상 청원주의 무기관리 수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, 무기관리 수칙이 다시 나오네요. 청원주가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았을 때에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무기, 탄약, 출납부 및 무기, 장비, 운영카드를 갖춰두고 기록해야 된다. 뭐 기록에 대한 의무 맞고요. 청원주는 무기와 탄약의 관리를 위해서 관리 책임자를 지정하고 관할 경찰서장에게 그 사실을 통보한다. 예, 옳은 표현입니다. 세 번째, 무기고와 탄약고에는 이중잠금 장치를 하는데 열쇠는, 열쇠는 관리 책임자에게 보관을 해야 돼요. 열쇠는 관리 책임자에게 보관을 하고 근무 시간이 지나고는 누구한테? 숙직하는 사람한테 인계해서 보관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잘못된 표현이네요. 자, 이 부분과 관련된 청원경찰의 무기관리 수칙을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이 중에서 우리 문제가, 문제에 해당이 되는 부분은 일단 청원주가 무기와 탄약을 대여받았을 때는 청원경찰이 정하는 무기 탄약 출납부 및 무기장비 운영카드를 갖춰두고 기록해야 된다라는 부분하고, 청원주는 무기 탄약 관리를 위해서 관리 책임자를 정하는데 그 책임자를 관할 경찰서장에게 통보를 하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단어를 많이 바꿔요. 열쇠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. 무기고와 탄약고에는 이중잠금 장치를 하고 열쇠는 우선 관리 책임자에게 보관을 하게 하되 근무 시간이 지나면은 숙직 책임자한테 인계하여 보관시킨다라는 규정이 있고요. 또 있습니다. 청원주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매월 무기와 탄약의 관리 실태를 파악해서 다음 달 삼 일까지 관할 경찰서장한테 통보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, 이 내용을 숙지를 하고 문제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보시면은 역시 이제 열쇠 관리에 대한 부분이 벌써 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무기고와 탄약고에는 이중장 잠금 장치를 하고, 삼 번에 대한 지문이에요. 열쇠는 누구한테? 열쇠는 우선 관리 책임자한테 보관케 하고, 그리고 근무 시간이 지나면은 숙직자에게, 숙직 책임자에게 보관시킨다라는 부분. 그리고 네 번째, 청원주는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무기와 탄약의 관리 실태를 언제까지? 다음 달 삼 일까지 누구한테? 관할 경찰서장한테 통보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. 이번 단원에 대해서는 이제 청원경찰비, 또 청원경찰의 무기관리 등에 대한 항목이 나오는데, 경찰비는, 청원경찰비는 경비, 경비에 대한 어떤 지급 시기, 그리고 또 이제 보수 산정을 하는 기준, 그리고 청원경찰의 무기관리에 대해서는 뭐 복제, 무기관리 수칙, 또 그리고 무기를 지급을 하는 데 있어서 제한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제한 조건이 있어요. 그런 내용들을 교재를 통해서 잘 정리를 하셔서 숙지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것으로 청원경찰비와 청원경찰의 무기관리 등에 대한 기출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.